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 분갈이 할 때 웃자라지 않게 잘 분갈이 하는 방법을 제가 농장 사장님한테 배워온 거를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꾸 웃자라서 고민을 하니까 판매하시는 농장 사장님이 얘기해 주셨어요. 이렇게 작은 포토에 국민다육을 이렇게 구입해 오잖아요. 근데 요거를 농장에서는 빨리 성장시키기 위해서 흙을 좀 다르게 배합을 해 놓은 거라서 구입을 해 가지고 오면은 바로 분갈이를 해줘야 되지만, 이걸 분갈이 할 때 웃자라지 않게 하는 방법은 요거를 조심히 잘 꺼내 가지고요. 흙을 조심히 잘 털어서 깨끗이 잘 털어야 된대요. 제가 요거는 미리 어저께 털어놨어요. 제가 요즘은 잘 흙을 털어서 심잖아요. 그전에는 몸살 앓는다고 그대로 심기도 해보고 털어서 심기도 해보고 별 방법을 다 해봤는데요. 이제 햇빛 부족이면 아무래도 웃자람은 더 있겠지만 그래도 웃자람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흙을 잘 털어서 이렇게 저는 하루 정도 아니면은 일주일 정도도 말려서도 심지만요. 그래도 무탈하게 잘 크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입해 오면은 바로 하는 것보다 하루 이틀 정도 좀 요양을 시킨 다음에 잘 적응을 시켜서 이렇게 흙을 잘 조심해서 털은 다음에 분갈이 해주면은 웃자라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좋은 환경에서 키우면은 당연히 웃자라지 않지만 또 <laughs> 빛 부족인 데서는 웃자라긴 하지만 그래도 많은 도움은 될 것 같아요. 사장님이 흙을 잘 완전히 다 털어서 심으라고 했거든요. 저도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하지만 웃자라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뿌리가 깊지가 않아요. 자보금 저번에 에리에리한 거 구입해 왔던 거 오늘은 심어줄게요. 그래서 입구가 얘는 조금 넓은 거를 택했어요. 어리기도 하고 자구들이 많이 있어서 조금 크라고요. 그래서 가운데다 얘는 그냥 놓고 저도 이제 <laughs> 자보금을 저번에 구입을 해서, 자보가 햇빛 보면은 미워지잖아요. 근데 얘는 자보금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밝은 곳에서 직광은 안 보게 하면서 밝은 곳에서 키우면은 금이 좀 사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약간 환한 곳에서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금은 너무 빛이 없으면 없어진대요. 없어질 확률이 높다고 해요. 저도 들어본 결과. 그래서 이렇게 어저께 찾아온 화분에 이렇게 잘 자리 잡아서 크라고 입구가 좀 넓은 곳에 심었습니다. 이렇게 얘는 자보는 참 기특한데 금이라고 또 어떻게 잘 클려나 모르겠네요. 얘는 금은 처음이니까 잘 커줬으면 좋겠고요. 잘 크는 모습, 잘 크면 <laughs> 잘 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름 잘 뚝딱 심었어요. 이렇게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얘네들이 자구들이 많이 있어서 꽉 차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것도 흑법사도 이게 동형다육이라 요즘 이제 성장하는 시기라서 얘를 분갈이를 저번에 해줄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얘 좀 자구도 좀 더 커지고 여기 지금 4도 나오고 3도 나오고 꼬집기에서 잘 크고 있는 아이들 요거 좀 잘 컸으면 싶은 마음에 어저께 찾아온 화분에 좀 심어줄게요. 오늘은 흙을 <laughs> 엄청 넓은 그릇에 내가 갖다가 푸짐하게 갖다 놨어요. 모자르면 또 저번처럼 안 될까봐 당황할 것 같아서 <laughs> 엄청 큰 그릇에 아주 아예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앞이네요. 여기다가 앞 모양 보이는 곳에 놓고, 다육이는 앞뒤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선으로 놓고 가운데다 이렇게 놓고서 제일 이쁜 방향을 앞에다 놓고 하면 보기도 좋겠죠? 이거 너무 많다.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딱 세워놓고 위치가 그래도 잘 맞네요. 그래서 잘 컸으면 좋겠네요. 얘도 이게 다육이가 키울수록 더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게 다육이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포기하기는 너무 그렇고, 자라는 거 보면, 예쁘게 자라는 거 보면 포기를 못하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또 무름병 오고 이러면은 속상하긴 한데 그렇지 않게 잘 이제 더 키우려고 노력해야 되겠죠. 그래서 또 많이 우리 집에 와서 조금 컸어요. 그래도 목질화가 좀 됐는데요. <laughs> 양재에서 구입해 왔던 거 처음에 비하면은 에리에리하지만 좀 통통하면서 요 자구들이 풍성해져서 꼬집기한 아이들이 좀 풍성해져서 잘 자라는 모습이 보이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했고, 또 이제 얘는 오늘 안 심고요. 제가 하루 이틀 며칠씩 제가 놔두긴 하는데, 얘가 이름이 뭐더라? 오색 멘토사. 얘는 그러니까 이렇게 포트에서 구입해 온 거는 조심해서, 여기 이제 혹시라도 물든 지 얼마 안 되는 거는 하지 마시고요. 이제 흙이 젖어 있을 때는 분갈이 하면은 세균 감염도 쉽게 되면서 또 이제 몸살도 더 앓고 상처가 나면은 더 세균 감염되면서 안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분갈이 하실 때는 흙이 젖었나 안 젖었나, 어느 때는 저도 당혹스럽게 겉흙이 말라 보여가지고 들어서 하다 보면은 젖었어요, 속은. 그런 경우는 아무래도 안 좋죠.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말랑말랑하게 이렇게 좀 이렇게 뺑 돌라서 꾹꾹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살짝 요 목을 좀 잡고요. 얇은 줄기 잡으면 위험하니까 이렇게 잡고, 그래서 살살살 털어서 아이고, 너무 에리에리하네요. 핀셋으로 하면은 상처가 좀 더 날까봐 저는 핀셋으로 좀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손으로 이렇게 살살살 털면 농장에서 자란 흙은 웬만하면 잘 털어지는 편이더라고요. 말라있을 때 이렇게 하면 얘는 이렇게 길게 <laughs> 있어서 좀 정리 좀 하고요. 이제 뿌리가 많이 기른 거는 3분의 1 정도, 반 정도도 되긴 하지만 너무 많이 자르면 엄청 몸살을 앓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 털어서 하루 이틀 정도 말렸다가 심어주면 좋다고 하죠. 그래서 저도 잘 요즘은 바로 잘 안 심고 이렇게 말려요. 얘는 요런 데 조금 붙어 있는 거는 잘 자란 뿌리기 때문에 얘가 지금 조금 약한 편이네요. 뿌리가 보니까 굵은 뿌리가 없고요. 굵은 뿌리는 요거 하나만 있고 에리에리하게 이제 적심하여 삽목한 지가 얼마 안 되네요. 그래서 엄청 뿌리가 얇고 약해요. 이렇게 최대한 잘 털었습니다. 완전 다 털면은 뿌리가 얇아서 완전 심각하게 될 것 같아서요. 이제 말릴 때는 이렇게 자구들이 여러 개 있어요. 지금 보니까 4개, 하나, 둘, 셋, 넷, 5개나 되네요. 이렇게 작은 것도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네요. 이거 보이시죠? 이 적심한 부위. 그래서 적심했는데 요 옆으로 이렇게 새 자구가 나온 거네요. 그래서 5개나 되네요. 5개. 그래서 이렇게 된 거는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스텐 이런 데다가 이렇게 말려주시면 이렇게 걸어서 바닥에 놓는 것보다 통통되게 이렇게 걸이대에 걸어서 이렇게 말리면 스텐 선반에 말리면은 잘 마르고 좋아요. 바로 심어도 마른 상태에서는 별 탈 없다고 하긴 하는데요. 그래도 이왕이면 정석대로 하면은 조금 더 잘 크지 않을까 싶어서 열심히 정석대로 하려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분갈이를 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요. 여러분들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쁜 날 되세요. 고맙습니다.